배정원 감독, 중국팀은 일본 아닌 걸 알아야. 배정원 감독은 이월 일일 저녁 미딘에서 베트남 대표팀의 수비와 공격의 균형을 칭찬하며 중국의 한계를 분석했다. 호탄타이, 그년 티앵림 및 판반닥의 골은 베트남이 이천이십이 년 아시아 월드컵 삼 차 예선 B조에서 강력한 상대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중국을 상대로 얻은 승점 삼 점은 이번 예선에서 베트남 대표팀의 첫 승점이다. 중국팀의 전술 실수. 박항서 팀의 승리에 배지원 감독은 오랜만에 공격과 수비에서 균형 잡힌 구조의 베트남 팀을 볼 수 있다. 베트남 팀은 물리적 이점을 이용하여 공격 위주의 팀이 아닙니다. 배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은 강하고 지속적인 압박으로 공을 이긴 뒤 짧고 빠른 패스로 기회를 계속 만들었다고 말했다. 비트텔 클럽의 코치는 베트남 팀이 훨씬 더 강한 상대를 상대로 기대를 뛰어넘었다고 믿습니다. 그는 쿼 에이치에이아이와 그의 동료들이 중국을 상대로 잘한 두 가지 점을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는 집단 방어입니다. 두 번째는 수비선에서 순차적으로 공이 아닌 필드 중앙에서 곧바로 빠른 역습으로 공격을 조직하는 것이다. 배씨는 베트남 팀과 달리 중국 팀은 강점과 약점을 잘 모르고 적절한 전략이 부족하다고 말했다. 그는 분석했다. 그들은 그들의 팀이 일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야 했고 중국 집단의 축구 수준이 일본, 호주, 사우디아라비아와 다르다는 것을 알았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레벨과 강점에 더 적합한 플레이 스타일을 구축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베트남 대표팀을 만나기 전에는 호주, 일본을 상대로 했던 것처럼 공격적인 플레이를 이어갔다. 중국팀과 일본팀 모두 베트남보다 먼저 선제적으로 플레이하며 공을 컨트롤하기로 했다. 하지만 일본은 쉽게 이겼다. 중국은 이 차전에서 패하기 전까지 일 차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박 전 감독은 중국팀과 일본팀의 차이는 전술적 작전의 디테일에 있다. 일본팀은 특히 상대의 압박 능력을 무력화하는 데 탁월하다. 짧고 빠른 패스로 상대 수비진 뒤에 공간을 고속으로 뚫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다. 중국팀도 공격적으로 플레이하지만 단순히 물리적으로 우위에 있기 때문에 공을 배치하는 데 유연성이 부족합니다. 이 간단한 게임 플레이와 기술 부족으로 인해 중국팀은 전적으로 베트남 상대와의 물리적 경기에 의존해야 합니다. 비에텔 팀의 어시스턴트는 그 킥은 공격에서 상대의 강한 압박과 수비에서 밀집된 시스템에도 효과적이지 않다고 강조했다. 배 감독은 중국팀이 베트남을 상대로 좋은 스쿼드 거리를 유지하지 못했다고 믿고 있다.
그들은 너무 많은 공간을 드러내어 공격할 때 상위 라인을 외롭게 만들고 수비할 때 하위 라인을 많은 허점을 드러냅니다. 한국 감독은 중국팀이 구십 분 동안 공을 지배했지만 실질적인 기회를 만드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분명히 공세에만 집중하고 수비 조직은 무시하고 베트남 대표팀을 꺾으려는 의도는 오산이라고 말했다. 축구의 수준과 현재 상황을 이해해야만 월드컵에 복귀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올 것입니다. 중국 축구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심각하고 시급한 문제가 많다고 말했다. 중국에서 승리하여 베트남 팀과 함께 암기를 걷어냅니다. 중국 신문 축구협회가 일련의 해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중국 축구협회 찬수 위안 회장과 리샤오펑 감독이 해임될 가능성이 있다. 큐큐스포츠는 중국이 베트남에 일 삼으로 패한 것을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예선이 시작된 이후 가장 쓰라린 패배라고 평가했다. 리샤오핑의 교사와 학생들도 베트남전 칠 연패를 마감했습니다. 관련 부처에서 특별 전담반을 파견해 국가대표 축구를 직접 운영한다고 해도 놀라운 일이 아니다. 중국 축구는 변화의 폭풍우에 직면해 있다고 큐큐스포츠는 말했다. 구 년 전 중국 축구도 태국에 일 오 패한 후 급격한 변화를 겪었다. 중국 언론은 리샤오펑이 팀이 베트남에 패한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고 전했다. 그는 리타이가 사임한 후 십이월 초에 임시로 임명되었습니다. 일본, 베트남전 이 연패로 전국 팬들의 화를 면치 못하고 코칭 경력이 거의 끝나갈 뻔했다. 첸 위안 회장도 해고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쉬위안의 임기는 이천이십삼 년에 끝난다. 일 년 남짓 남았지만 내년 홈에서 아시안컵이 있기 때문에 그가 남을지 떠날지는 여전히 차이가 있다. 그러나 베트남 팀과의 경기에서 역사상 가장 쓰라린 패배를 겪은 후 모든 징후는 추위안이 임기가 끝나기 전에 자리를 떠나는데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라고 큐큐스포츠가 보도했습니다. 큐큐스포츠는 관리 및 조직 방식을 재정비하기 위해 시파에서 일련의 인사 변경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중국 축구는 전례 없는 변화의 시기에 접어들고 있다.